미국 초고배당 ETF 순위 일 위부터 팔 위를 알아볼까요? 시가총액 천억 이상이면서 배당 수익률이 오십 퍼센트 이상인 미국 초고배당 ETF 일 위부터 팔 위를 선정하였습니다. 배당 수익률이란 과거 십이 개월 배당금을 주가로 나눠서 계산한 수익률을 말합니다. 미국 초고배당 ETF 팔 위는 케이엘아이피입니다. 시가총액은 약 영 점 이 조이며 배당 수익률은 오십오 점 구 퍼센트입니다. 중국 인터넷 관련 기업에 투자하는 이티에프입니다. 배당 횟수는 일 년에 열두 번입니다. 미국 초고배당 ETF 칠 위는 에스큐아이입니다. 시가총액은 약 영 점 일 조이며 배당 수익률은 오십구 점 일 퍼센트입니다. 블록 주식의 covered call 전략으로 투자하는 이티에프입니다. 배당 횟수는 일 년에 열두 번입니다. 미국 초고배당 ETF 육 위는 티에스엘와이입니다. 시가총액은 약 일 점 팔 조이며 배당 수익률은 오십구 점 칠 퍼센트입니다. 테슬라 주식의 covered call 전략으로 투자하는 이티에프입니다. 배당 횟수는 일 년에 열한 번입니다. 미국 초고배당 ETF 오 위는 엔브이디와이입니다. 시가총액은 약 이 점 일 조이며 배당 수익률은 팔십일 점 일 퍼센트입니다. 엔비디아 주식의 covered call 전략으로 투자하는 이티에프입니다. 배당 횟수는 일 년에 열두 번입니다. 참고로 covered call 전략이란 주식을 매수하면서 동시에 콜옵션을 매도하는 것을 말합니다. 횡보장이나 조정장에도 고수익을 추구할 수 있다는 것이 장점입니다. 미국 초고배당 ETF 사 위는 큐큐큐아이입니다. 시가총액은 약 영 점 삼 조이며 배당 수익률은 팔십사 점 이 퍼센트입니다. 나스닥 백의 풋옵션 매도 전략으로 투자하는 이티에프입니다. 배당 횟수는 일 년에 열한 번입니다. 미국 초고배당 ETF 삼 위는 엠에스티와이입니다. 시가총액은 약 이 점 사 조이며 배당 수익률은 팔십구 점 팔 퍼센트입니다. 마이크로스트래티지 주식의 covered call 전략으로 투자하는 이티에프입니다. 배당 횟수는 일 년에 아홉 번입니다. 미국 초고배당 ETF 이 위는 에이아이와이와이입니다. 시가총액은 약 영 점 일 조이며 배당 수익률은 구십이 점 칠 퍼센트입니다. 옵션 거래 전략을 통해 에이아이 관련 상품에 투자하는 이티에프입니다. 배당 횟수는 일 년에 열두 번입니다. 미국 초고배당 ETF 일 위는 씨오엔와이입니다. 시가총액은 약 일 점 육 조이며 배당 수익률은 백사십이 점 일 퍼센트입니다. 코인베이스 주식의 covered call 전략으로 투자하는 이티에프입니다. 배당 횟수는 일 년에 열두 번입니다. 끝으로 초고배당 이티에프는 높은 배당 수익률과 월별 배당금을 지급합니다. 따라서 고정적인 배당을 통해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선호하는 분들에게 적합합니다. 하지만 옵션 전략과 기초자산 변동성에 크게 의존하기 때문에 리스크가 매우 크다는 점을 유의해야 합니다. 저위험 이티에프와 조합해서 위험을 분산하는 게 좋습니다. 배당 수익률이 엄청 높진 않지만 인기가 높은 미국 배당 이티에프는 다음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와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